예수님은 이제 다시 갈릴리 바다로 오셨습니다. 근데 그 과정에서 예수님이 병자들을 고치셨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병자가 고쳐지는 기적들을 보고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왔습니다. 이제 갈릴리 산에 올라서 제자들과 함께 앉아보니까 그 갈릴리 산 들판에 앉아있는 사람들이 자그마치 남자만 5,000명이었습니다. 그러면 여자와 아이들 포함해서 넉넉 잡아서 한 2만 명 가까이 그곳에 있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2만 명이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 광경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제자 빌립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어디에서 빵을 사다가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참 황당한 질문입니다. 2만 명을 먹일 생각하는 것 자체도 기가 막힌데 미리 예약을 한 것도 아니고 지금 이 시간에 갑자기 2만 명분의 식사를 나르는 것도 그것도 단 12명 정도 되는 제자들로 그것을 이뤄낸다는 것은 말도 안 되는 것입니다. 시간도 안 되고 그러할 만한 빵 가게도 어렵고 심지어 그만한 돈도 없습니다. 물론 성경은 예수님이 이 질문이 빌립을 시험해 보시기 위해서 말씀하신 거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미 자신이 여기 모인 2만 명을 먹일 계획이 다 있었습니다. 단지 제자들과 빌립이 어떻게 나올까 질문으로 떠본 것입니다. 오늘 본문 7절 말씀입니다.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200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참 머리가 좋은 사람입니다. 그새 모여든 사람들의 숫자를 세고 대충 그에 따른 식사 비용을 계산해서 얼른 대답을 합니다. 각 사람에게 빵만 조금씩 먹게 하려면 빵을 사는데 200데나리온이 있어야 가능합니다. 이 얘기예요. 물론 이것도 모자랄지도 모릅니다. 그런 의미죠. 200데나리온은 오늘날 한 2천만 원 정도라고 계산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인당 빵값 1,000원 정도 생각하고 계산을 한 거예요.
그런 걸 생각해 보면 보리떡 3개 정도 살 수 있는 금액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빌립의 계산은 대충 잘 맞아 떨어진 거예요. 잘 계산한 거예요. 근데 예수님의 질문과 빌립의 대답을 보면 뭔가 이 결이 좀 다르다는 걸 느낄 수 있어요. 본문 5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하시니 그래요. 지금 예수님은 여기 모인 사람들을 먹이려면 얼마가 필요할까? 그렇게 물어보신 게 아니에요. 만약에 예수님이 얼마가 필요할까 물으면 200데나리온 정도 필요합니다. 그럼 맞아 떨어져요. 근데 지금 예수님께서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라는 질문은 얼마가 필요한 게 물어본 게 아니라 이들이 배고파하는 가운데 이들을 좀 먹이고 싶은데 이들을 다 먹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라고 물어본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질문과 빌립의 대답이 결이 다른 것은 예수님은 이 무리들을 먹이고자 하는 의지가 담겨있는 가운데 질문한 것이고 빌립은 이 무리들을 먹일 수 없다라는 결론을 이미 갖고 대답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먹이려는 자와 먹일 수 없다고 포기한 자의 말과 뉘앙스는 다릅니다. 보충 설명을 하자면 본문에 나오는 오병이어 사건은 사복음서에 다 나오는 내용이에요. 마태, 마가, 누가에도 나옵니다. 내용은 비슷한데 무리들을 향한 예수님의 마음이 표현된 복음서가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입니다. 먼저 마태복음 14장 14절과 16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예수께서 이르시되 갈 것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마가복음 6장 34절 37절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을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여러 가지로 가르치시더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공통적으로 이 구절이 있습니다. 불쌍히 여기사. 예수님은 지금 이 자신에게로 모여있는 2만 명의 무리를 향해서 불쌍히 여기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을 먹이고자 하는 마음의 연장선에서 빌립에게 물어본 거예요. 야, 이들을 좀 먹이고 싶은데 저희들이 목자 없는 양같이 막 흩어져서 힘들어하고 오죽하면 저희들이 도시락 싸올 돈도 없고 음식도 없어서 저렇게 굶주린 가운데 저렇게 앉아있는데 저들을 먹일 수 없을까? 이렇게 물어본 거죠.
예수님은 오늘 처음 자신의 기적을 보고 따라온 무리들에게 모른 척하지 않으십니다. 그들의 배고픔에 또 삶의 소망이 없어서 어떻게든 생존을 위해서라도 능력자에게 따라붙는 이 목자 없는 양 같은 이 민초들의 고통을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그들을 향한 긍휼의 마음은 곧 하나님의 마음의 일치가 되어서 모인 무리들을 먹일 하나님으로부터 받을 계획과 방법이 다 있으셨습니다. 예수님이 받았어요. 하나님으로부터 응답을 받은 상태입니다. 근데 그것을 실행하기에 앞서서 제자들에게 먼저 묻고 계신 거예요. 뭔가 하나님의 계획에 필요한 하나의 어떤 도구들과 같은 뭔가를 찾고 계신 거예요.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본문에서는 시험하고자 하심이라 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 시험은 뭐에 근거한 시험입니까? 하나님의 이 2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을 먹일 만한 그 도구, 그 통로가 무엇입니까? 믿음입니다. 믿음. 예수님 지금 믿음을 찾고 계신 거예요. 지금까지 예수님은 수많은 기적을 보이셨습니다. 그리고 그 기적에는 믿음을 사용하셨습니다. 사람들이 없으면 자신의 믿음이라고 믿음만으로도 예수님은 사용하십니다. 어쩌면 믿음이 없어도 말도 안 되는 것에 순종하는 것을 통해서라도 예수님은 그 기적을 나타내십니다. 지금 제자들은 물로 포도주를 만드는 사건을 경험을 했고 38년 된 병자가 일어난 것을 아마 봤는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지금 예수님이 수많은 병자들을 고치면서 온 이 갈릴리까지의 과정들을 제자들은 봤어요. 그러면 얼마든지 믿음이 생길 개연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빌립을 비롯한 제자들은 여전히 믿음이 없다는 것을 그들의 대답을 통해서 보여줍니다. 예수님이 2만 명을 먹일 수 있다라는 믿음에 근거한 말을 하고 있지 않아요. 그러면 우리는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왜 제자들은 믿음이 없을까? 왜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가운데 예수님이 정말 많은 사람들을 고치는 그 병을, 불가능한 병들을 치유한 것들을 제자들이 봤음에도 왜 그들은 믿음이 없을까?
제가 오랫동안 교회를 목회하고 또 교회 생활하면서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바로 이 질문이에요. 왜 이렇게 믿음이 없을까? 성도와 때로는 내 자신도 왜 이렇게 믿음이 없을까? 저희 가정에서도 부모님을 볼 때, 또 가족의 구성원들, 아내랑 얘기하고도 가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왜 믿음이 없을까? 아마 믿음의 영역이라고 하면 예수님도 사실은 예외가 아닙니다. 예수님도 믿음이 필요한 사람입니다. 인간으로서 우리의 본이 되시기 위해서 오셨기 때문에 예수님도 기적의 주체자가 아닙니다. 예수님의 마음대로 기적을 행해야 되겠다 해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기적을 예수님이 행하시겠다는 걸 알고 그 하나님의 기적을 믿으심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원하지 않으면 예수님도 할 수 없는 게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믿음이 있는데 제자들은 믿음이 없어요. 제자들은 옆에서 예수님의 공생애를 지켜보면서 그들이 그 예수님의 능력을 경험했음에도 때로는 파송을 받아서 그들을 통해서 병이 낫는 것을 또 경험할 수 있었던 제자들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지금 2만 명을 먹일 믿음이 있는데 제자들은 없다라는 거예요. 왜 이들에게 믿음이 없을까요? 물론 기적을 행했던 예수님과 그것을 바라본 제자들과의 차이가 있겠지만 분명 제자들과 예수님에게 근본적으로 다른 차이가 있습니다. 있고 없고의 차이가 있어요. 그것은 긍휼한 마음의 차이입니다. 예수님은 모인 무리들을 불쌍히 여기는데 빌립을 포함한 제자들은 무리들을 불쌍히 여기질 않아요. 자신들과 무관한 사람들로 여깁니다. 그럴 수 있어요. 제자들은. 뭐 무리들이 예수님과 그 일행이 왔다고 환영하고 뭘 주는 무리들이 아니잖아요. 뭐 뜯어먹으려고 하는 무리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이란 게 그래요. 도움이 안 되는 사람들에 대해서 이 사람들은 남이라고 생각하면 그만이에요. 그들을 돌봐야 될 책임감을 느끼지 않습니다. 그들이 배고프든 말든 배고프면 알아서 흩어지겠지.
근데 예수님은 달라요. 예수님은 여기 온 사람들이 남이 아니에요. 이들의 배고픔에 예수님이 뭔가 무시하거나 무관하게 여기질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결혼식에 하객들이 오잖아요. 하객을 맞이하는 혼주들은 책임감을 느끼겠죠. 근데 하객으로 온 사람들은 다른 하객들에 대해서 큰 책임감을 안 느껴요. 먹든지 말든지, 결혼식에 참석을 하든지 말든지. 그죠? 그런 것 같은 거예요. 제자들이 지금 모인 무리들에 대해서 뭐 이 사람들하고 나하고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 자신은 상관이 있는 거예요. 목자 없는 양같이 뭔가 이들이 헤매고 있고 어떻게든지 뭔가 썩은 동아줄도 붙잡아서 생존하고자 하는 그들의 마음과 그들의 연약함과 그들의 간절함을 아신 것입니다. 그리고 불쌍히 여깁니다. 빌립의 대답을 보면 정말 차갑고 계산적입니다. 빌립이 대답하되 7절 말씀이에요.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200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그래요. 사람의 머리를 뭘로 보고 있어요? 돈으로 보고 있어요. 지금 빌립은 여기 모인 사람들을 돈으로 계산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이 빌립에 대한 시험은 어쩌면 믿음의 시험이 아니라 긍휼한 마음에 대한 시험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질문에 제자들을 포함한 빌립의 마음에 믿음이 없다라는 것도 본문에서 드러나지만 이 무리들을 향한 불쌍한 마음이 없다는 것을 또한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런 이유 때문에 지금 예수님의 마음의 결과 제자들의 마음의 이 결이 다른 거예요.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에 같은 흐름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같은 마음을 갖고 있을 때, 그 흐름에 있을 때 기적이 나타나는 생명의 통로가 되어집니다. 신앙생활을 해보면 믿음도 우리가 스스로 만들어낼 수 없다는 걸 알게 돼요. 믿음이 사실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게 진짜 믿음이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내가 믿습니다 하고 믿음을 가져야지 하는 게 믿음이 아니라는 걸 경험하게 돼요. 우리는 바램과 우리의 기대를 위해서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면 하나님이 축복을 내릴 거다라는 믿음에 대해서 우리는 참 많이 들었습니다. 그에 큰 고민을 하지 않아요. 내가 원하고 바라고 기대하는 것을 하나님이 들어주신다는 신념을 붙들고 있으면 그걸 믿음인 줄 압니다.
이것은요, 마치 유대가 망하면서 하나님이 임재하는 성전이니까 하나님 지켜주신다, 그러면서 망해간 모습과 똑같은 거예요. 이런 건 믿음이 아니에요. 여러분 자녀를 향해서 아, 우리 자녀는 하나님 책임지실 거다, 이런 거 되게 막연한 거 아세요? 믿음은요, 최소한 하나님이 역사하는 믿음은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이에요. 그냥 믿음이 오는 거예요. 내가 믿음을 막 붙들고 믿음을 가져야지가 아니라 그냥 믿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탁 오는 거예요. 어? 잘 될 것 같아. 어? 뭔가 은혜 가운데 이게 흐를 것 같아. 걱정이 안 드는 거예요, 믿음은. 걱정이 막 올라온다면 힘이라고 붙드는 건 아니에요. 결국 우리는 우리 스스로가 믿음이 없음을 알고 하나님이 우리의 믿음을 주셔야 된다는 것을 깨달을 때 궁극적으로 그 믿음을 받기 위한 내 마음이 하나님의 방향에 같이 서 있는가를 살펴봐야 돼요. 왜? 그런 방향에 서 있으면 믿음은 오는 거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예수님에게 왜 2만 명을 먹일 믿음이 생겼을까요? 하나님이 지금 이 무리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에 함께했기 때문에 그래요. 왜 빌립과 제자들은 믿음이 없었을까요? 이 무리들을 향한 긍휼한 마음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나중에 제자들이 다른 믿음 갖죠. 아, 예수님은 절대 안 죽을 거야. 예수님은 반드시 왕이 될 거야. 이 믿음 붙들잖아요. 하나님의 마음에 다른 결로서 우리가 향하게 되면 엉뚱한 믿음을 갖게 됩니다. 그냥 내 기대와 소망이 이루어질 것 같은 믿음을 갖게 돼요. 여러분, 그건 하나님의 상관없는 믿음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에 함께 가고 있다면, 하나님의 긍휼하심에 내가 긍휼함으로 함께 가고 있다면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나는 믿음이 우리에게 주어질 줄로 믿습니다.